<laughs> 넣었어?
주유 손잡이를 걸어주십시오.
짤랑이, 자, 여기. <laughs> 어디를 훔쳐보니? 어, 위험해.
많아서.
언니 앉으셔.
괜찮아요.
앉아야지 해주지.
앉아야 해줘요?
어. <laughs>
네.
아빠가 조금 이따가요.
어.
엄마 삼천 원. 감사합니다. 딸님 엄마 집 팔아 먹었.
이렇게 껴.
언니야, 오늘 제천 역전에 가면은 역전 장이야, 오늘.
네. 아, 장이요?
어.
역전에 장이 있어요?
어, 오늘 장이야. 이따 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사 먹고 가.
아, 그래요?
어.
감사합니다.
여기서 직진이야. 직진 끝이야.
아.
여기서 직진하면 돼. 어?
위험함을 뻗어헤드 액션 수가 없지. 너무 바빠는 친구들이랑 놀기에 또 바빠 진짜.
좀, 좀 더 돌렸으면 나한테 욕했겠다. 네, 반대쪽입니다. 안전바 올라가니까 손 조심하시고요. 오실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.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. 샌드바이킹 정상 운행 중입니다. 자, 저희 바이킹 언제나처럼 오른쪽부터 올라갑니다. 출발. 자, 배가 출발했으니까 아버님 내려가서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네, 탑승하실 분들은 올라오셔서 기다리셔도 되고요. 아버님 아이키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따가 또 붙여서 점점 빠르게 올라갑니다. 자, 올라가면서 가볍게 만세. 반대쪽 올라가면서 만세.
좋습니다. 저희 바이킹 이제 중간 정도 올라왔습니다. 올라온 만큼 더 빠르게 올라갑니다. 이제 중간 정도 올라왔어요. 자, 올라가면서 소리 질러. 반대쪽도 소리 질러. 아, 애기들 내 울어도 못 내려드린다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어요. 자, 저희 바이킹 정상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조금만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밑에서 저희 파크랜드 바이킹 하신 분들은 올라와서 기다려주세요. 저희 파크랜드 바이킹 정상 운행 중입니다. 바이킹표를 가지고 올라와서 기다려주세요. 자, 이제 저희 바이킹 정상까지 라스트 세 번, 마지막 세 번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애기가 좀 더 올라가면 나한테 욕하겠다. 자, 올라가면서 한 번, 반대쪽 올라가면서 한 번, 두 번째 올라가면서 소리 질러, 두 번째 올라가면서 소리 질러, 라스트 올라가면서 만세, 라스트 올라가면서 만세. 좋습니다. 저희 바퀴 여기까지 모셔다 드리고 천천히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바퀴 안전하게 정차 중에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어, 얘들아 누가 보... 얘들아 바이킹 누가 타자 그랬는데. <laughs> 자, 저희 바이킹 서서히 정차 중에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금방 안전하게 아래까지 모셔다 드릴게요. 좋습니다. 아이고 서러워. 누가 그랬어 누가. 아이.
아, 비주얼만 봐도.